여러분들의 호응과 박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. <laughs> 제가 아직도 결혼식에 여운이, 여운이 아직도 남아가지고 눈물을 한번 흘리고 왔어요. 친구 결혼식인데.
근데 그 결혼식이 레이디비 전 멤버였던 친구여가지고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몰랐어? <laughs> 어, 네. 어, 일단 그런 건 그렇고요. 어, 이제 보여드릴 거가 아직 삼분의 일밖에 못 보여드렸는데 많이 준비했으니까요. 어, 추우신데 어, 같이 이렇게 구경하고 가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어, 박수 쳐주시면은 건강에도 좋고 손도 깨질 수도 있으니까 어, <laughs> 손 깨지도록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어, 만약 박수가 많이 어렵다면 어, 목소리라도 내주시면은 네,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. 어, 이제 다음 곡 이제 준비하도록 할까요? 네, 그럼 다음 곡이 뭐, 뭐, 무엇, 무엇일까요? 체온이요? 아, 그러면 지금 딱 날씨도 마침 이렇게 춥고 하니까 이렇게 서로의 체온을 느끼면서 <laughs> 아, 저 콧물이 아, 네, 체온을 느끼면서 네, 구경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도 따뜻하게 체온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